특 확률과 통계 이항 정리 다시 해봅시다. 음. X제곱 플러스 x분의 a 이것의 오제곱 전개해서 엑스 칠의 계수는 이십이고 x의 계수는 b이다. 자, 요거 통해서 a를 구하라는 거고 엑스 칠 제곱을 구하려면은 요거랑 요거 들어있는데 요거를 몇 번, 요거를 몇 번 해야 될 것인가 했을 때 오니까 얘가 세 번, 얘가 두 번이라고 해버리면 어, 엑스 칠 제곱 만들어지지 않지. 이거 가지고는 얘를 네 번 하고 얘를 한 번 택하면은 그때는 얘가 네 번 곱해지면 x의 팔이고 얘가 한 번 곱해지면 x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엑스 칠이 만들어지는구나. 아, 그래서 얘는 네 번 곱해지고 얘는 한 번 곱해진다. 오, 씨, 사, x제곱이 네 번, x분의 a가 한 번. 이것이 엑스 칠을 만드는 거라고. 엑스 칠의 계수는 그러면 오, 씨, 사 곱하기 a가 되겠다. 이것이 이십이라는 거야. 오, 씨, 사는 오가 되는 거니까 a는 사가 되면 되겠다. a는 사까지 나왔고, 그 다음에 x의 계수를 구하려고 해버리면 얘를 두 번 곱하고 얘를 세 번 곱한다고 해버리면 그때 x가 만들어지겠지. 얘가 두 번 택해지고 얘가 세 번 택해지면은 자, 오, 씨, 이라고 할게. x제곱이 두 번, x분의 a가 세 번. 그러면 이건 전개했을 때 x가 만들어지겠지. 계수를 찾을게. 오, 씨, 이가 계수고 a의 세제곱이 계수가 되겠다. 걔가 우리가 원하는 b가 답이 되는 거고, 오, 씨는 십이 되고 a는 사니까 사의 세제곱 육십사. 육백사십이네. b는 육백사십 이렇게 쓰면 되겠다. 음. 유, 유제해보자. 유제. x 네 제곱의 계수는 얘가 네 번 곱해지면 되겠고 이게 두 번 곱해지면 되지. 육, 씨, 사, x가 네 번, a가 두 번. x 네 제곱의 계수는 육, 씨, 사에다가 a의 제곱인 거고 이것이 육십이 돼줘야 돼. 육, 씨, 사는 육, 씨, 이랑 같은 거고, 자, 이렇게 되겠네. 삼, 오, 십오. A의 제곱은 사가 되는 거고 양수 a는 이를 택하면 되겠다. 자, 엑스 오 제곱의 계수 구할 건데 얘는 전개가 이미 돼 있는 거니까 이거 전개해서 얘랑 곱해질 녀석은 엑스 네 제곱을 찾으면 되겠고 얘랑 곱해질 녀석은 엑스 오 제곱을 찾으면 되겠다. 그럼 이거 전개해서 엑스 네 제곱을 찾으려면 칠, 씨, 사, x가 네 번, 이가 세 번 곱해지겠네. 음.
그 다음에 어, 엑스 오제곱을 찾으려고 해버리면 칠 씨 오, x가 다섯 번, 이가 두 번. 자, 전개했을 때 자, 상수랑은 이거 곱해야 되겠고 x랑은 이거 곱하면 되겠지? 이건 계수는 이제 칠 씨 사 이의 세제곱 그거 곱하기 여기 앞에 이가 있지. 요거랑 이랑 곱한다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얘, 어, 그 다음에는 요거랑 마이너스 일 곱해질 거니까 마이너스 일, 칠 씨 오 이의 제곱. 이 곱하기 칠 씨 사는 칠 씨 삼과 같은 거지. 여기는 팔이고 칠 씨 오는 칠 씨 이랑 같은 거니까 그럼 어떻게 되나? 쓱 쓱 쓱 이, 오, 십, 칠, 팔, 오십육. 쓱, 쓱 하면은 아, 여기 십이하고 칠, 팔십사, 칠십사, 팔십사. 오백육십에서 팔십사를 빼니까 사백칠십육. 이렇게 가면 되겠다. 예제 사 번 가보자. 자, 구 씨 일, 구 씨 삼, 구 씨 오 이거 어, 이항계수 성질 중에서 음, 세 번째에 해당하는 거지. 그러면 이거는 뭐가 되는 거냐면 요거는 어, 이의 구 마이너스 일이지. 이의 팔 제곱이지, 그치? 음. 이 팔 제곱이고 일단 엔에이치 이 한번 가볼게. 엔에이치 이는 이건 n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이지. 이건 n 플러스 일 combination 이랑 같은 거고 계산하면 n 플러스 일하고 n 곱하고 나누기 이백이지. 자, 이의 팔 제곱이랑 계산한다. 일 플러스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요것의 제곱과 같아야 돼. 그러면 이제 요거 요거 비교했더니만 이의 네 제곱이 일 플러스 이분의 n, n 플러스 일과 같은 거지. 그러면 이건 십육 이거 넘겨서 십오지. 여기까지 왔고 여기 마저 곱하면은 삼십이지. 육, 오, 삼십이야. 육, 오, 삼십. n은 오. 되겠다. 그 다음에 유제 칠 보자. 십오 combination 제로부터 건너뛰는 거지. 그러면 a는 이에 얼마가 되는 거야? 십사가 되겠지, 그치? 요거는 그래도 건너, 아니구나. 십이 combination 제로부터 일, 이 해서 여기까지니까 이거는 이에 십이가 되겠네. b분의 a는 계산하면 얘가 나오면 되겠다.
그 다음에 팔 번 보자. 전개식에서 x의 계수는 했는데, 자, 여기서 x의 계수는 어떻게 나올 거냐면 얘가 한 번만 곱해줘야 될 거니까 삼 씨 일 이렇게 되겠다. 여기에서 x의 계수 찾으려면 밑에 x가 있으니까 여기 위에서는 x제곱의 계수 찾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사 씨 이가 되겠다. 자, 여기서는 x 세제곱의 계수를 찾아야 돼. 여기 위에서 오 씨 삼이 되는 거야. 이거는 여섯 개 중에서 x 네제곱 찾아야 되는 거니까 밑에 x 세제곱이 버티고 있으니까 육 씨 사가 되는 거고, 이건 칠 씨 오가 되는 거고. 그럼 배웠던 하키스틱 공식이지. 어. 자, 다시 일 씨 제로, 일 씨 일, 이 씨 제로, 이 씨 일, 이 씨 이, 삼 씨 제로, 삼 씨 일, 삼 씨 이, 삼 씨 삼, 그 다음에 사 씨 제로, 사 씨 일, 사 씨 이, 사 씨 삼, 사 씨 사 뭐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렇게 온 거는 얘가 된다고 했고, 그 다음에 음, 이렇게 온 건 이쪽으로 꺾인다고 했으니까 여기는 부족한 게 뭐냐면 이 씨 제로가 없구나. 근데 이렇게 가면 이게 얼마가 되는 거냐면 이렇게 온 것은 이쪽으로 꺾일 거니까 칠보다 하나 커져서 팔, C 숫자들이 커졌으면 어, 여기 끝에서 멈추는 거지. 팔 씨 오. 자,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여기까지가 팔 씨 오인데 요거 하나 넘겨서 빼주면 될 거니까 팔, 팔 씨 오는 팔 씨 삼과 같은 거고, 그러면은 육, 육, 칠, 팔, 오십육에서 요거 넘겨서 빼줘야 된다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오십오를 찾으면 되겠다.